자, 말벌 여기 있습니다. 자, 꿀벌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보겠습니다. 자, 꿀벌이 확 달려듭니다, 지금 말벌한테. 자, 꿀벌이 말벌을 어, 둘러싸고 지금 말벌을 어, 에워싸고 있습니다. 자, 꿀벌은 말벌보다 아, 열에 약간 강하기 때문에 말벌을 아마 완전히 둘러싸고 열을 가해가지고 말벌을 죽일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여 꿀벌들이 말벌을 완전히 둘러쌌습니다. 완전히 둘러싸고 지금 말벌을 어, 열을 가해가지고 죽이고 있습니다. 이, 이 말벌이 지금 발버둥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빠져나오려고 발버둥 치는데 꿀벌들이 계속 둘러싸고 어, 말벌을 어, 완전히 어, 포위를 해가지고 열을 가해서 어, 지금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또 말벌 한 마리 왔습니다. 자, 한 마리 잡았습니다. 가서 가면은 꿀벌들이 바로 그냥 말벌들을 공격을 합니다. 꿀벌이 말벌을 바로 공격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꿀벌과 말벌은 완전히 적입니다. 그래서 말벌이 보이면은 이렇게 공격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마리 왔습니다. 우와, 한 마리 잡았습니다. 지금 꿀벌을 물고 가는 것을 제가, 아이씨, 못 잡았네. 자, 다시. 아, 잡았습니다. 여기 있네. 잡은 거. 지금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아까 말벌 그 애들이 지금 완전히 둘러싸고 지금, 어, 열을 가해가지고 죽이고 있습니다. 지금 말벌 여기 보입니다. 완전히 둘러싸가지고, 어, 말벌을 완전히 그냥 공처럼 똘똘 뭉쳐가지고 열을 가해서 죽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 말벌이 왔습니다. 자, 여기 왔습니다. 아, 우리. 자, 공격할 포인트를 잘 찾아야 되는데, 자, 말벌이 아직 안 보입니다. 이거 말벌이 어디 가노? 자, 말벌 여기도 안 보이고, 여기 한 마리 있네. 딱 날려보내가지고. 그 다음에, 자, 말벌. 자, 이쪽에도 안 보이고, 저기 한 마리 있네요. 자, 딱, 여기가, 여기 튕겨져 나왔으면 여기 있네. 자.